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고 할 때 a, b 값을 각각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a, b가 존재하지 않는 완벽한 식, 이렇게 두 개의 식을 가지고 먼저 연립을 하셔서 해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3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2라는 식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는 2라는 식을 가지고 연립을 해주시면 되는데, 자, 저는 위에 보이는 이 식에다가는 2를 곱해 주어서 6x 플러스 10y는 마이너스 4라는 식을 얻어냈고요. 아래에 보이는 식에는 3을 곱해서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y는 6이다. 이런 식을 얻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개를 더해주시면 좌변에는 y만 남고 우변에는 2만 되기 때문에 y의 값이 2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고, 자, 대입을 하셔가지고 x값 마저 찾아주시면 우리는 이 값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이제 이 해를 가지고 a값, b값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x 플러스 ay는 6이라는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a는 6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2a는 10, 즉 a의 값이 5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두 번째 2x 플러스 by는 2라는 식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8 플러스 2b는 2, 즉 2b의 값이 10이므로 b의 값이 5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으로 a는 5, b도 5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네요.